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가지고 이 친환경 자동차 시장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뭐 전기차 시장은 정말 빠르게 큰다 하고 또 수소차는 좀 고민이 깊어지는 것 같고 아, 또 미래 기술 이야기도 있네요.
네, 그렇죠. 그 2025년 초반 자료를 보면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거의 뭐 37% 가까이 늘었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37%요? 와, 엄청나네요.
네, 특히 그 중심에 중국 기업들이 있다는 게 좀 주목할 부분이죠.
아, 중국이요. 반면에 수소차는 승용차는 좀 어렵다고요.
네, 승용차는 좀 그러는데 또 상용차 쪽은 다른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군요. 오늘은 그럼 이 전기차랑 수소차 현재 상황이랑 과제 좀 비교해 보고요.
네네.
충전 인프라 문제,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같은 새로운 기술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핵심만 딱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보죠. 우선 전기차 시장인데, 아, 정말 뜨겁습니다.
네, 뜨겁죠.
그 SNE 리서치 자료 보니까 2025년 1월, 2월 두 달 동안 전 세계에서 250만 대 넘게 팔렸다고요?
네, 맞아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36.9% 성장, 그러니까 거의 37%죠.
이야, 근데 이 성장을 중국이 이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BYD가 80% 넘게 성장하면서 1위를 지켰고요.
80%요? 와.
네. 그리고 뭐 지리그룹 같은 회사들도 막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테슬라는 좀 주춤한다면서요?
네, 테슬라는 판매량이 좀 줄어서 3위로 내려왔습니다. 모델 3랑 Y가 좀 부진했죠.
아, 현대차 그룹은 어떤가요?
현대차 그룹은 그래도 아이오닉 5나 EV6 상품성 개선하고 또 곧 나올 EV3 같은 신차들 있잖아요.
네네, 라인업 확장.
네, 그런 걸로 점진적으로 좀 회복하는 모습이에요. 15.9% 정도 증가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역시 중국이 압도적이네요. 시장 점유율이 60%가 넘는다니.
네, 맞아요. 성장률도 50%가 넘고요. 아무래도 정부 정책 지원이 크죠.
유럽은 좀 회복세라고 하지만 그 NEV 신에너지차 의무 판매 규제가 연기됐다고요.
네, 그게 좀 변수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성장세가 약간 둔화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북미는 IRA 효과 덕분에 좀 성장하긴 했는데 거기도 뭐 관세나 보조금 같은 정책 불확실성이 좀 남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2025년은 일단 중국이 쭉 달리고 다른 지역들은 약간 숨고르기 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근데 이제 2026년 이후에 배터리 가격 좀 안정되고 신차들이 막 쏟아져 나오면 다시 한번 성장세가 확 커질 수 있다.
네?
뭐 이런 예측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전기차가 이렇게 막 앞서 나가는 동안 수소차는 좀 다른 길을 걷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에너지 경제신문 같은 곳 자료를 보면 승용 수소차 보급이 작년보다 한 70% 수준으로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70% 수준이요. 많이 줄었네요.
역시 그 이유가 충전소 때문이겠죠?
네, 그게 제일 커요. 충전소 태부족이라고 하죠. 너무 없어요.
맞아요. 막상 타려고 해도 충전할 데가 없으면 그리고 고장이라도 나면 정말 답답하겠어요.
네, 부지 확보도 어렵다고 하고요. 규제 때문에.
그런데 재밌는 건 상용차 쪽은 또 분위기가 다르다고요.
네, 거기는 좀 달라요. 수소버스는 이미 좀 다니고 있잖아요.
네, 본 것 같아요.
하고요.
아, 600km요.
네, 그리고 장거리 트럭 같은 경우에도 수소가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유리하다는 평가가 많아요.
아, 트럭이요.
네, 그리고 아이플랫폼 모빌리티라는 곳 자료에서는 그 연료전지 방식 말고 수소를 그냥 엔진에서 태우는 수소 엔진, 이것도 대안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수소 엔진이요?
네, 그걸 좀 생소한데요.
이게 이제 연료전지보다 구조가 좀 간단하고 비용 면에서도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결국 뭐 전기차든 수소차든 이 인프라가 정말 중요하네요.
네, 핵심이죠.
전기차는 충전기가 30만 대 넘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급속 충전기 부족하다, 뭐 수도권에만 너무 몰려있다 이런 얘기는 계속 나오잖아요.
맞아요. 양적으로는 늘었는데 질적으로는 아직 개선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런지 현대차 EPC나 뭐 벤츠, BMW 이런 완성차 업체들이 직접 충전망을 막 만들고 있고요.
네, 맞아요. 자체 충전망 구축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죠.
네, 충전 경황을 좋게 만들어야 하니까요.
수소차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충전소 부족이 가장 큰 문제고요. 특히 상용차 하려면 대용량 충전소가 필요하겠네요.
네, 시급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다. 이런 기대를 받는 게 바로 전고체 배터리죠.
네, 맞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이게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 가장 큰 문제가 사실 화재 위험이었잖아요.
그렇죠. 안전성 문제.
네. 근데 전고체는 그 위험을 없앨 수 있다. 이게 핵심인 거죠.
네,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 전해질을 쓰니까요. 안정성도 높고 에너지 밀도도 더 높일 수 있어서 주행거리도 늘어나고.
오, 주행거리도요? 충전 속도도 빨라진다고요?
네, 고출력도 가능하고 사용 온도 범위도 넓고 뭐 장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토요타나 삼성 SDI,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기업들이 정말 치열하게 개발 경쟁을 벌이고 있죠.
소재도 다양하다면서요. 뭐 황화물계, 산화물계.
네, 각각 장단점이 있어서 여러 소재를 연구하고 있어요. 황화물계는 이온 전도성이 좋고 산화물계는 안정성이 좀 더 좋고 뭐 그렇습니다.
아하. 근데 이게 실제로 차에 실려서 나오려면 아직 좀 시간이 걸리는 거죠?
네, 그건 분명해요. 아직 기술 개발 단계고 대량 생산까지 가려면 넘어야 할 과제들이 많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네, 전기차는 뭐 현재 시장을 확실히 주도하면서 빠르게 대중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렇죠.
하지만 충전 편의성은 계속 개선해야 하는 과제고 특히 중국 업체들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완성차 업체들이 직접 충전 사업에 뛰어드는 이 경쟁 구도, 이걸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반면에 수소차는 승용차 시장에서는 좀 고전하고 있지만 버스나 트럭 같은 상용 부분에서는 여전히 중요한 대안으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네, 잠재력이 있죠.
다만 역시 부족한 충전 인프라, 이게 정말 시급히 해결되어야 할 문제고요.
그렇죠. 그게 해결 안 되면 사실 어렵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고체 배터리 같은 차세대 기술이 언제 또 어떻게 상용화되느냐에 따라서 이 시장 판도가 또 한번 크게 바뀔 수도 있겠다.
네, 맞습니다. 기술 개발, 인프라 구축, 시장 경쟁 이게 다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요. 이 친환경차 시장이 정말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전기차가 대세인 것 같으면서도 또 수소에너지가 특정 분야에서는 계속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고요.
네, 복잡하면서도 흥미로운 시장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두 가지 흐름, 그러니까 전기차의 대중화 가속과 수소에너지의 특정 분야 집중 가능성, 이 중에서 어떤 미래가 좀 더 현실에 가깝다고 보시나요? 이 질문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